이천이십육 년 포드 코브라 R은 머슬카의 전설을 새롭게 재해석한 궁극의 퍼포먼스 머신으로 자동차 애호가들과 레이싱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차. 포드 유구한 역사와 레이싱 디엔에이를 바탕으로 탄생한 이 모델은 파워풀한 엔진 성능, 혁신적인 aerodynamic 디자인, 첨단 기술의 융합을 통해 머슬카의 미래를 상징합니다. 코브라 R은 항상 한계를 넘는 머슬카라는 이미지로 불려왔으며 이천이십육 년형 역시 정신을 고스란히 계승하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특히 트랙 주행을 염두에 두고 개발되어 일상도로는 물론 서킷에서 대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세밀하게 튜닝. 디자인 측면에서 보면 이천이십육 포드 코브라 R은 기존 머슬카의 강렬한 이미지를 한층 세련되고 공격적으로 다듬었습니다. 와이드한 프론트 그릴과 낮게 깔린 차체 자세는 강력한 엔진 성능을 암시하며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바디라인은 고 카본 파이버 소재의 적극적 사용으로 차체 무게를 줄여 가속과 핸들링 성능을 극대화했고 특수 설계된 에어 벤트와 리어 윙, 실내 역시 드라이버 중심의 설계가 돋보입니다. 레이싱 스타일 버킷 시트, 카본 파이버 트림, 디지털 클러스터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결합되어 운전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포드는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을 최소화하여 순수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하면서도 안전성을 위한 필수 기능은 놓치지 않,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심장이라 불리는 엔진입니다. 이천이십육 코브라 R에는 차세대 오 점 이 리터 슈퍼차저 브이에잇 엔진이 장착되어 최대 출력 칠백 마력 이상을 뿜어냅니다. 강력한 토크와 폭발적인 가속 성능은 제로 백, 영 백 킬로미터 퍼 아워 일단 삼 초대에 달성하며 대고속도는 삼백이십 킬로미터 퍼 아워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트랙 주행에 최적화된 듀얼 클러치 트랜스미션과 정밀한 서스펜션 시스템이 조합되어 어떤 도로 조건에서도 압도적이 브레이크 시스템 역시 강화되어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를 채택. 고속 주행에서 도 탁월한 제동력과 내구성을 발휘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포드 코브라 R은 환경 규제를 고려한 첨단 기술도 도입했습니다. 고효율 연료 분사 시스템과 하이브리드 어시스트 기능이 적용되어 고출력 머슬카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향상된 연비. 이는 단순히 퍼포먼스 머신을 넘어 미래지향적인 스포츠카로서의 가치를 더해줍니다. 포드는 코브라 R을 통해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잡고자 했습니다. 머슬카의 거친 힘과 사운드를 유지하면서도 첨단 기술을 적극 도입해 새로운 세대의 머슬카 팬들에게 매혹적인 선택지를 제. 특히 트랙에서 이 퍼포먼스, 일상 도로에서 이 편안함을 모두 잡은 균형 잡힌 세팅은 이천이십육 코브라 R만 이 특별한 매력입니다. 자동차 전문가들과 애호가들은 이번 모델을 두고 머슬카의 부활이자 진화된 아이콘이라고 평가하며 출시 후 큰 화제를 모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포드 코브라 R은 단순한 머슬카가 아니라 퍼포먼스, 디자인, 기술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하이퍼 머슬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진정한 머슬카 정신과 최신 기술이 만난 궁극의 driving machine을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코브라 R은 분명 당신의 심장을 강렬하게 뒤흔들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포드 코브라 R은 기존 머슬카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는 혁신적인 차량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파워머신이 아니라 정밀한 엔지니어링과 첨단 기술이 집약된 궁극의 driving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포드는 이번 코브라 R을 개발하면서 머슬카의 미래는 어떻게 진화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했습니다. 그 답은 바로 전통적인 힘과 사운드를 유지하면서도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효율성과 안정성, 그리고 친환경성을 결합하는 것입니다. 차량 이하부 플랫폼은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으며 레이싱카에서 영감을 받아 airflow가 최적화된 flat bottom 구조를 적용했습니다. 덕분에 고속주행 시 차체 밑으로 들어가는 공기를 효과적으로 제어하여 downforce를 강화하고 안정적인 traction을 보장합니다. 브레이크 cooling duct, rear diffuser, 사이드 스커트 등도 모두 공기역학적 효율을 최대한 끌어올리도록 정밀하게 다듬어졌습니다. 휠은 초경량 단조 알루미늄 휠을 사용하여 unsprung mass를 줄였으며 전용 high performance 타이어는 트랙과 도로 모두에서 최고의 그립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차는 드라이버 맞춤형 세팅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 강도, 스티어링 반응 속도, 브레이크 페달 감도, 엔진 출력 모드 등을 개인 스타일에 맞게 세부 조정할 수 있으며 이는 단순한 driving 모드 전환을 넘어 섬세한 세팅 단계로 진화했습니다. 덕분에 코브라 R은 숙련된 드라이버에게는 극한의 성능을, 일반 운전자에게는 안정된 컨트롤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포드의 엔지니어들은 이 차를 가장 극단적이면서도 가장 친근한 코브라 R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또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역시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파이브 지 연결성을 지원하여 실시간으로 트랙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업로드하거나 driving 코치를 통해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